안녕하세요. 프로리폼 옷수선입니다. 오늘은 바지를 리폼을 해볼 건데, 리폼하는 내용은 이렇습니다. 지금 이렇게 바지가 같은 게 네 장이 있고 요게 샘플입니다. 다른 게 아니고 옆트임을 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둥근 모양의 옆트임, 원래는 이렇게 일자였습니다. 지금 이것도 약간 칠 부, 팔 부 정도이기 때문에 원래 길이는 여기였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 검정 샘플, 이 바지도 지난번에 고객님 여기서 음, 트임을 해가 둥근 모양의 트임을 해 가셨는데 단추는 따로 구입해 가셨고 트임을 일자 바지에서 트임을 해 갔습니다. 이게 지금 한 팔 부 정도 될 겁니다. 길이가 요렇게 트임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걸 해볼 것인데 똑같은 바지가 네 장이 있습니다. 근데 세 장은 옆에 두고 한 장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둥근 모양에 지금 안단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안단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네 장을 할 수 있는 안단을 준비하였고, 자, 요, 여기에서 지금 자, 달력이나 마분지로 이용해서 이렇게 안단 둥근 트임 모양을, 안단을 하기 위해서 둥근 트임 모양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만들면은 지금 이렇게 안단이 있어야 되겠죠. 자, 약간 안단 길이는 사 인치 가량입니다. 조금 여유를 두고 하나, 이렇게 두 개. 이게 여기는 이 둥근 모양으로 하지 않고 일자 모양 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자 할 때는 안단까지는 필요 없겠죠. 그냥 여기 안쪽에 있는 이 시접을 이용해, 시접을 이용해서 처리하면 될 것이고, 이 둥근 모양으로 이렇게 바지를 팔부나 트임을 할 때는 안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 안에 받쳐줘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해서 자, 자, 바깥 솔기 쪽에 트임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샘플처럼, 샘플처럼 바깥 솔기에 안, 안쪽 솔기가 바깥 솔기입니다. 그런데 이 보시다시피 단 넓이도 넓고 둥근 모양이가 조금 하기가 좀 까다로운 편에 속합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안쪽 솔기를 한 두 뼘 가량을 이렇게 분리해 놨습니다. 왜냐, 이게 지금 분리를 하지 않고 이 처리를 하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내중에 이 트임을 하고 난 뒤에 다시 마감 처리를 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를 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로.
자, 그리고 자, 여기에 미리 한 장을 이렇게 분리해 놨으면 이렇게 뒤집어야 되겠죠. 뒤집어야지 작업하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펼쳐놓고 그냥 바깥쪽 솔기, 안쪽 솔기를 분리하지 않고 하면 굉장히 열어보기 힘듭니다. 자, 이렇게 된 다음에 이 마분지로 이 트임 모양을 이렇게 준비해 놓고 이 부분을 색조구 혹은 열에 가면 지어지는 펜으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모양이 되겠죠. 조금 까다로운 편에 속합니다, 이게. 자, 그러면은 일단 안단 이 폭도 여유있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를 박는 작업을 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자, 그러면은 안단 길이도 일정하게 나오게 해서 정확하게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 봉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음, 봉제를 하기 이전에 이 소재도 굉장히 스판이 심합니다. 그냥 스판이 심하지 않는 소재의 바지 같으면 비교적 하기가 좋을 겁니다, 봉제하기가. 근데 이 스판이 있는 이런 트임 바지는 사실 작업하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 바지도 지난번에 어, 여기서 작업을 했는 건데 까다롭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봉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또한 또 심지를, 심지를 붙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어, 여기 영상을 보시는 다른 분들, 보시는 분들 위해서 밑부분에 심지를 먼저 한번 붙여서 해보겠습니다. 안단에 심지를 붙이면 아무래도 하기가 좋죠. 자, 심지를 준비해서 안단에다가 심지를 붙여 보겠습니다. 심지를 붙이지 않고 하면 심지도 조금 스판이 있는 소재고, 겉단은 스판이 굉장히 심합니다. 이 집, 이 부분도 하면은 반듯하게 이 트임 모양이 나오지 않을 수가 있으니 웬만하면은 심지를 붙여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듯 합니다. 자, 이렇게.
자, 심지를 깔끔하게, 심지는 열로 해서 바짝 붙여야 됩니다. 어설프게 붙이면은 이 떨어져 버리면 중간에 떨어지면 곤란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바짝 붙여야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이제 봉제를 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렇게 트임되는 부분을 작업할 때는 지금 이 부분이 이게 이, 이 바지를 트임을 만약에 제작을 한다 치면 여기 몸판에도 심지를 붙일 수가 있습니다. 제작하는 바지 같으면. 근데 지금은 우리는 수선 리폼을 하는 거기 때문에 밑부분만이라도 심지 안단에 고정시켜서 한다는 의미로 밑에만 붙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도 스판이 되기 때문에 이 봉제를 하다 보면 자꾸 밀려 내려옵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자, 이렇게 패턴을 마분지로 이용한 패턴이어서 그대로 박습니다. 근데 지금 이래 박는 것도 이 스판 소재는 많이 밀립니다. 박, 박으면은 봉제를 할 때, 자, 상당히 좀 조심해서 까다로운 작업에 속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빼고, 자, 여기까지. 자, 이렇게 둥근 모양이 됐고, 이제 반대편 요부 여기서도 먼저 여기 패턴 되지 말고 이렇게 먼저 박아 보겠습니다. 이미 이렇게 그려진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왔으면은, 자, 여기까지 도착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뒤쪽을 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깨끗하게 처리가 돼야 됩니다. 자, 이렇게 트임을 뒤집어, 뒤집어 봐서도 모양이 깔끔하게 이렇게 바뀌었으면 이제 여기서 시접을 잘라내야 되겠죠. 둥근 모양에서는 시접을 최대한 많이 잘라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잘 뒤집어지지를 않습니다. 모양이 이쁘게 안, 나온, 안 나온다는 뜻이죠. 이 부분 특히 끝부분은 빼쪽하게 잘 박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까지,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안쪽에 여기 지금 배우시는 분들도 시접을, 시접을 한 주 자를 때 자꾸 겁이 난다고 많이 안 자르던데, 지금 이렇게 둥근 모양은 영상에 보인 것처럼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두고 다 잘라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둥근 모양이 다림질 해도 이쁘게, 예쁘게 되질 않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뜻이죠. 이렇게. 자, 그러면 다림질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림질을 이렇게 해봅니다. 지금 이 안단이나 바지의 겉단이나 이게 스판이 굉장히 많이 되는 소재이기 때문에 사실은 심지에, 아, 안단에 심지를 붙였습니다만, 사실 작업하는 과정만 괜찮다면은 심지를 안 붙이는 게 훨씬 좋죠. 자연스럽고 안단에 말입니다. 그래야지 겉단하고 안단 소재가 이 심지를 안 붙였을 때는 자연스러운 게 있는데, 이렇게 심지를 붙여 놓으면 암만 해도 자연스러운 건 덜하겠죠. 그렇지만 튼튼한 거하고 작업할 때 조금 좋은 거하고 그런, 그런 종, 그런 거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요렇게 이 둥근 모양을 현장에서는 요 부분을 마루 모양이라는데, 요렇게 송곳으로 다듬어 가면서 이렇게 모양을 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바지 밑부분을 요렇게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서 봅니다. 이 둥근 모양이 생각보다 뒤집으면 이쁘게 잘 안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난 뒤 여기 안단 부분이 이 사 인, 사 인치 넓이로 해서 박음질, 윗부분이 박음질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도 사 인치로 해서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모양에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넓이를 정해가 해야만이 바지를 한 장을 하든 열 장을 하든 백 장을 하든 이 넓이가 같은 넓이로 나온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해서 커팅을 하고, 자, 이렇게 펼쳐서 안쪽 솔기를 틀지 않고 펼쳐서 하지 않으면 이 작업은 굉장히 하기 힘듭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을 다시 뒤집어서 다시 한번 이 둥근 모양이 예쁘게 나온지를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다시 다림질을 하고, 이 부분이 조금 들려 한 다음 이렇게 편안하게 바지를 놓은 다음 끝, 끝단, 안단이 똑같이 되도록 잘라야 됩니다. 이렇게. 자, 이쪽 편도. 자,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지금부터는 다시 이 안쪽 솔기를 박음질을 하고 또 안단을 오버락 쳐서 이 앞부분을, 이 안단 부분을 박음질 하면은 끝입니다. 자, 그럼 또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안단 끝을 먼저 오버락 처리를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만이 솔기를 박을 수 있는 과정이 또 진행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는 원래대로 안쪽 솔기를 박습니다. 자, 원래 이음선을 잘 맞춰서 안단하고 같이 연결해서 박습니다. 여기 이음선 잘 맞춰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밑부분까지 이렇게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를 터드는 안쪽 솔기를 오버락 처리를 하고 다시 다림질을 하고 이 안단 부분을 다시 박으면 끝입니다. 이제 터졌던 안쪽 솔기를 다시 박습니다. 이렇게 오버락 처리를 하는 겁니다.
안쪽 솔기를 좀 길게 뜯어 놓으면은 작업할 때 유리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요런 오버록 작업을 하면 되니까는, 자, 원래 모양처럼 이렇게 다림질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야지만이 겉단 안단이 똑같아서 이렇게 완성해서 박음질 할 때도 어, 결코 밀리는 게 없이 깨끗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또 여기서도 만일에 그냥 이렇게 박으시면은 지금 안쪽으로 박아야 되는데 안단하고 조금 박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지난번 할 때 이 끝, 끝에는 끝 스테치를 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끝 스테치를 먼저 해보고 안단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단박기 작업만 하면 끝인데 그냥 하시면은 이게 밀리는 수가 있으니 많이 해보지 않은 분들은 이제 시침 작업을 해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평케 몸판하고 이렇게 같이 시침 작업을 해서 그러면은 밀려 날아오는 것 없이 일정하게 잘 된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바로 스테치 작업을 하면 되는데 조금 하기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시침 작업을 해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뒤집어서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여기 팔분의 일, 십육분의 일 이 끝 스테치 작업은 하지 않았습니다. 하려다가 그거는 지금 하고 안 하고는 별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냥 여기를 마무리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하시는 분에 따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기 때문에, 자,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제 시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박기가 편할 겁니다. 이렇게 시침이 없을 경우에는 이 박으면 밀려 내려와서 내중에 끝부분에서 굉장히 이상한 정도로 됩니다. 그러면은 시침이 되어 있는 부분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버록 끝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박아 오시면은 내중에 정확하게 될 겁니다.
자, 자, 마지막으로 설명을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금은 완성되었습니다. 단추만, 진주 단추만 달면 되고 스테치 작업까지 끝났고, 이 부분에 끝 스테치 작업은 하시고 안 하시고는 별로 문제가 되지 아니, 않으니 하시는 분마다 그거는 알아서 하면 되고, 자, 트임을 요렇게 요렇게 정리를 해서 똑같은 방법으로 요렇게 트임이 되었습니다. 여기다가 단추만 달면 되는 겁니다. 심지를 붙이고 안 붙이고도, 이 지금 심지를 붙여서 약간 뻣뻣한 편인데 안 붙이고 하면은 조금 작업하기가 곤란하고 그런 정도니까는 그거는 그거는 하시는 분들마다 알아서 하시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팔부 바지 이 트임하는 방법을 해보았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